네, 안녕하세요. 서정인 역할 맡았던 홍나현입니다. 네, 돌이켜보면 참 사랑을 했던 기억들, 사랑을 주고 나누고 했던 기억들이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는 것 같아요. 그게 사람과 사람의 그 사랑일 수도 있고, 또 신념을 사랑한 걸 수도 있고, 또 이렇게 공연을 봐주시고 취미생활, 여가생활을 사랑한 그 기억들일 수 있고, 참 그 기억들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것 같은데, 이 공연도 여러분에게 스쳐 지나가는 소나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문득 떠올렸을 때 한 페이지를 여러분께 장식해 드릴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는 마음으로 다 같이 준비했습니다. 이 추운 겨울에 그해 여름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저희는 또 이 기억들을 안고 또 내일 공연, 내일 모레 공연, 또 마지막 공연까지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